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신레전드 스토리 클리어 보겠습니다. 자, 잠자는 숲속의 무언가 네 번째 스테이지예요. 유리 양말. 아, 아, 그쵸. 유리 구두가 아니라 유리 양말이네요. 자, 유리 양말. 여긴 이제 그 적 성에서 대포가 나와요. 대포. 그래서 그 파동 스토퍼가 필요합니다. 파동 스토퍼. 근데 여기 이제 에이리언이 나오기 때문에 그 영호기보다는 머신메리도 좋지 않을까. 얘가 이제 에이리언한테 맷집이 좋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이제 제가 생각을 해서 갖고 왔어요. 그리고 얘가 이제 혹시 갑자기 이제 죽어버리면은 답이 없으니까 하나 더 갖고 왔어요. 문어단지. 어, 문어단지 좋죠. 네, 파동 스토퍼고, 파동 스토퍼. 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에이리언, 어, 에이리언이 좀 나와가지고, 아, 그 다음에 타조도 나와요. 타조. 타조도 나와서, 자, 고키 갖고 왔습니다. 고키. 그 다음에 이제 그 발키리랑 가, 황수 가오는 그 파동 데미지 무효가 있어서 갖고 왔어요. 아, 유리양말 클리어 보겠습니다. 자, 유리양말인데 처음에는 이제 돈 모으는 거는 그렇게 일단 어려운 것 같지가 않아요. 초반에는 약간 이제 자, 분위기를 살피면서 에이리언, 에이리언 이제 악어가 오고 있죠. 에이리언 악어. 자, 아주 눈이, 눈이 매력적이네요. 자, 아장아장 오고 있는데, 아장아장. 일단 초반에 조금 시간을 끌면서 돈을 좀 모으겠습니다. 돈을. 돈을 모으고. 아, 근데 그거 붕장어 오형제도, 어, 저, 다, 얘가 가브리엘인가? 어, 제 이름이 가브리엘이었나? 자, 캉캉, 제 캉캉이 제가 본능을 해방시켜가지고 그 에이리언한테도 그 효과가 들어가요. 그래서 에이리언한테도 이제 매지가 들어가죠. 어, 느리게 하는 매지가 들어가요. 어, 되게 안 죽네? 어, 어, 뭘 뽑아야 되나? 아, 참, 참, 참. 어, 내가 지금 파동 스토퍼를 하나 뽑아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있었죠? 파동 스토퍼가 필요한데. 어제 제 그 곰, 지금 쿠만추인가? 아, 아무튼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체력 되게 좋네? 아, 자, 붕장어 나왔어요. 붕장어. 붕장어 오형제. 워프 시키죠, 워프. 자, 워프 시키는데, 자, 천사 발키리, 아예, 천, 꼬마 발키리 복스나, 꼬마 발키리. 자, 꼬마 발키리가, 어, 야, 야, 벌써 나오네? 타조 이렇게 빨리 나오나? 얘 큰일 났다, 이거. 타조를, 어, 고키가 나와야 되는데 고키가 일단, 자, 일단 시간을 좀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좀, 좀 안 좋아? 안 좋아요, 지금? 어, 이거 좀 안 좋, 안 좋은데? 아, 지금 조금 좀 위험해요, 지금. 위험해요. 자, 좀 위험해요, 지금. 어, 고키 죽었다. 야, 이거 위험, 이거 위험한데, 지금? 아, 자, 어, 아, 자, 일단 좀, 자, 좀 밀었고. 야, 이거 큰일인데? 저 타조를 뭘로 잡지? 자, 아, 일단, 일단, 자, 뒤에 있는 곰은 잡았고. 오지마, 오지마. 자, 일단, 자, 우리, 우리 머신멸이, 머신멸이 좀 맷집이 좋죠. 머신, 아, 좋아요. 나이스. 와, 이거 어렵다. 자, 밀자, 밀자, 밀자. 아, 지금 황소는 지금 여기 와가지고, 아, 진짜, 쟤는, 아, 너 열심히 성 혼자 때리고, 아, 붕장어 잡았구나, 얘가. 아, 붕장어 잡고 있었어요. 어이, 클리어는 되겠네. 아, 이거 어렵다. 아, 어려웠어요. 아, 그래도 이 타이밍 좋을 때에 이제 머신면이 나와가지고 클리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어렵네. 자, 이렇게 해서 유리 양말도 어, 클리어를 할 것 같아요. 요즘 이제 성재로로 이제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인가? 뭐 나와가지고 암모나이트 안 나왔네. 아, 암모나이트 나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